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수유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스스로 배고플 때 먹이는 것으로 바꾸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 그게 나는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된다고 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기에게 맡기면 더 많이 먹게 된다고 말하는 부모들도 제법 있습니다. 오늘은 수유텀 맞춰 먹이는 아기를 배고플 때 먹는 것으로 바꿀 때 꼭 미리 알아둬야 할 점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유텀을 상담하시고 해결하고자 할 때 미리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수유텀을 맞춰 먹이는 것을 아기 스스로 배고플 때 먹는 것으로 바꾸는 것은 단순하게 수유텀만 고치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곤란합니다. 신생아 처음부터 스물네 시간 모유동실하고 스스로 먹는 아기로 키우는 것은 쉽지만 수유텀 맞춰 먹이는 아기를 스스로 먹게 고치는 것은 단순하게 배 고플 때 먹인다라는 개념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출생시 몸무게 대비 체중 증가는 꼭 미리 확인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유텀을 고치는 문제는 기본적으로 생후 초기 수개월 이내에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갈수록 변수가 더 많아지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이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만일 잘 고쳐지지 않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 여러 가지 다른 변수도 꼭 고려해야 되는데, 이건 아기의 나이마다 다르고 아기의 상태마다 다르고 밤중 수유나 이유식 먹는 것, 그리고 부모가 아기를 키우는 방식 등 아기를 키우는 육아 전반적인 것을 고려해 넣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몸무게를 확인하고 소아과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유수유아와 분유수유아는 문제 해결에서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유수유아의 경우는 수유텀을 신생아 처음부터 부모가 정하지 않고 아기에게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아기 스스로 조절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스물네 시간 모자동실이 필수적입니다. 처음에 수유텀을 정해서 먹이는 아기의 경우도 아기에게 맡기면서 한 번에 충분히 먹이고 그 다음 배고플 때까지 충분하게 기다리는 쪽으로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기 먹이는 것은 수유텀과 양뿐 아니라 아기를 키우는 방식 역시 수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 신생아 돌보기와 육아 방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유텀만 생각하고 그것만 고친다라고 생각해서는 곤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분유수유나 혼합수유를 하고 있는 아기의 경우는 모유수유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수유텀을 지켜 먹던 아기의 경우는 아기에게 맡기면서 한 번에 충분히 먹이고 배 고플 때까지 충분하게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모유수유와는 좀 다른 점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분유수유라는 경우는 모유수유보다 처음부터 우유병으로 분유가 쉽게 나와서 아기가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부모가 아기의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 아기가 분유수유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유통에 적힌 양을 먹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수유텀만 아기에게 맡기는 경우 아기가 필요 이상의 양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수유텀을 맞추고 먹이는 아기를 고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유를 먹는 아기에게 육아를 잘 모르는 초보 부모가 수유텀을 고치겠다고 아기에게 맡길 경우 아기가 과식하기 쉽기 때문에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아기가 배고플 때 먹는 방식으로 바꾸어 주더라도 주기적으로 몸무게 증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기를 키우는 방식 역시 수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 신생아 돌보기와 육아 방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유를 먹는 아기의 경우는 더 자주 소아과 의사의 진료를 받고 제대로 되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식하고 있는 아기의 경우는 수유양을 고치는 것 이상으로 밤중 수유를 끊는 것과 이유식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동시에 진행되어야 스스로 배고플 때 먹는 아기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유식을 먹는 나이 정도가 되면 이미 어느 정도 먹는 것에 대한 습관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고파할 때 먹는 것을 가르치면서도 이유식 진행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일정한 수유텀을 동시에 가르칠 필요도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